반갑습니다. 사곡면 유룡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시원한 네, 냇가 소리 들리시죠? 냇가 앞에 있는 백삼십일 평의 대지 계획관리 땅입니다. 네, 감정가도 상당히 좋고요. 근처에 이렇게 민가도 있고요. 뒤에 보면 산세가 너무 좋죠. 이 차선에도 아주 가까운 땅입니다. 무엇보다도 시원한 물소리가 이렇게 들리는 곳입니다. 어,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 땅입니다. 지금 대파가 심어져 있는데요. 백삼십일 평의 계획관리 대지입니다. 자, 농지가 아니라 대지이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이용하기가 편리한 그런 땅이죠. 바로 앞에 보면 개천이 있는 게 특징이고요. 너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어, 평당 이십오만 원이니까요. 삼천삼백만 원에 나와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여기 특징은요. 자, 바로 앞에 보시면, 야, 이런 기가 막힙니다, 매물이. 그죠? 어, 여기에, 어, 여기 보면 조금만, 어, 내가 신경을 쓰면 사다리 놓고, 여기 여름에는 정말로 나만의 풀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어, 이 개천을 따라서 쭉 가보니까요, 어, 밤나무도 좋고요. 근처에 이렇게 나지막한 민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와서 조용하게 살만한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참 좋죠? 네. 어, 싸고 좋은 땅만 여러분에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사곡면 유룡리에 네, 삼천삼백만 원 대지입니다. 계획관리 대지. 어, 앞에 보시면 이, 이 근처가 사곡면이 상당히 예뻐요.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어, 이런 땅 정말 나오기 힘든 땅이기 때문에 조그만 시골에서 주택을 짓고 살고 싶은 분들 이 땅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어, 오늘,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안 좋은데도, 어, 이곳, 아, 이곳 풍경이 상당히 괜찮네요. 냇가를 따라 한번 쭉 올라가겠습니다. 주위에 민가도 있고요. 계획관리 대지 이 차선에도 가깝고, 그리고 이런 계곡물이 네, 계속 내려오는 곳입니다. 이 소리만 들어도 힐링이 되는 그런 곳이네요. 네, 감나무도 보이시죠? 너무 외딴 곳에 떨어져 있으면, 어, 외롭습니다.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살 수 있는 동네입니다.
사곡면 유룡입니다. 바로 앞에, 예, 전봇대 있죠? 전봇대 앞에 있는 아담한 백삼십일 평의 계획관리 땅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천삼백만 원 백삼십일 평입니다.